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변기 어, 스프링 청소기 사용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거 의외로 이거 사용 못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. 지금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게 지금 어, 쉽게 이렇게까지 넣지 못해요, 사람들이요. 이렇게 지금 보면은 예, 여기 사, 사용 방법은 이게 어, 이 정도 예, 중간 정도 이렇게 딱 들어가고 안 들어가는데 여기부터는 예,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셔야 돼요. 예, 시계 방향으로 돌려도 잘 안 들어가니까 시계 방향으로 돌리시면서 계속 힘을 주면서 이렇게 밀어주셔야 돼요. 예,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서 예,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서요. 예, 그러면은 어느 순간에 이게 어, 뻥 뚫리듯이 쏙 들어가요. 어, 근데 맨 처음에 이게 그 억지로 쑤셔 넣으려고 그러면 절대 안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의외로 이거 사용하신 분들이 에, 구입하셔서 사용 못 하신 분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번 이게 설명해 드리려고 올려봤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 넣으시고 시계 방향으로 계속 돌려주시면서 힘을 가해 주셔야지 예, 이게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러면은 예, 근데 요 스프링 같은 경우는 어, 정말 꽉 막혔을 경우 뭐 물티슈나 뭐 안에 뭐 어, 뭐 생리대나 기타 뭐 어, 아주 꽉 막혔을 때 쓸 수 있고, 그렇지 않으면 그냥 예, 이런 거 어, 압력기 예. 예, 이걸로 갖다가 해도 그냥 바로 뚫려요. 근데 이걸로 안 뚫리는 경우가 있어요. 예, 그런 경우는 예, 요 스프링 요거 청소에 사용하면 되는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억지로 넣는다고 들어가지 않아요. 예. 중간에 넣어주시고 시계 방향을 계속 돌려주면서 예, 힘을 주시면은 한 뭐 한 이 분 안에 뚫려요. 그러니까는 어, 시계 방향을 돌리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꼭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세요.